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Heal the world 펼쳐주시고 make it a better place. 요게 대비되게 레가토, 스타카토는 아니지만 단단다란딴 통통 튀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세상이 어수선할 때는요, 어디 가서 좀 맑은 공기를 쐬면서 <laughs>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시죠. 그냥 집안에만 있기에는 좀 답답할 때는 우리의 마음을 치료해주는, 또 듣는 사람들 모두 행복해지는 노래를 함께 불러보는 것은 어떨까요? 바로바로 이게 팝송 곡이지만 너무나 가사와 또 멜로디가 아름다워서 저는 거의 클래식 곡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전설의 가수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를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디선가 다 들어본 곡인 것 같지만 처음부터 불러보려고 하면 이렇게 가사가 잘 생각나지 않죠. 그래서 오늘 가사의 내용도 살펴보시면서 아주 one point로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특별히 이 곡을요 살펴보면 계속 place, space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떤 공간, 어떤 장소, 그게 특별히 어떤 지역을 얘기한다기보다는 내 마음속에 있는 space, 이 place를 조금 바꿔본다면 heal the world, 다 세상이 치료되고 또 우리가 그렇게 아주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는, 정말 세계 평화와 <laughs> 굶주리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또 불쌍하고 힘든 사람들, 죽어가는 인류를 위해서 불러지는 아주 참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이런 곡이어서 여러분 너무 가사가 좋거든요. 함께 따라 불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전주가 나오고 제가 얘기했던 place가 맨 처음에 나오거든요. There's a place in your heart, and I know that it is love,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There's a place. 어떤 한 장소가 있는데요. In your heart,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and I know that it is love. 그것은 사랑이라는 것을 알아요. 누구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다 사랑이 있지만 우리가 그걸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혹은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걸 꺼내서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첫 소절 부르시면서 아, 맞다. 내 마음속에도 사랑이 있었지. <laughs> 우리가 어디가 아프면 느껴지듯이 한번 이 노래를 부르면서 내 사랑의 그 감정을 좀 깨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형이 자꾸 올라가죠. 다다다 다다다다. 약간 이거는 그러니까 클래식 성악곡 부를 때하고는 조금 다르게 가볍게는 부르지만 마이클 잭슨 특유의 창법 있잖아요. 따란따 따란따 띠란따 요거를 <laughs> 숨이 차서라기보다는 뭐 이런 거 잘하죠. 꺾기하고 숨 이렇게 춤 잘 추는 것처럼 조금 격양된 따단딴 따단따 너무 평화롭게 부르지 마시고 따란따 따란따 띠란따 그게 뭘까? 조금 더 이렇게 분위기도 up되면서 약간 격양되는 느낌으로 음정이 올라가고 있는 걸 좀 느껴주시고 and this place 그리고 이 장소 그곳은요 여기가 좀 어려워요. Could be가 나오는데 could be 그걸 빨리 붙여주셔야 돼요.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Could be much brighter가 되게 빨리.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could be much, much에 약간 강세를 주시고 brighter than tomorrow. 어쩌고 하다가 가장 끝으로 가는 꼬린 지점은 tomorrow예요. 내일보다 훨씬 더 그곳이 밝아질 수 있어요. 우리의 사랑에 있는 마음들을 한번 꺼내보시면 훨씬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인데 저도 처음에 노래를 부를 때 여기 리듬이 could be much가 잘 안 돼요. Could be much brighter, could be much brighter. 빨리 붙이세요. 마이클 잭슨 원곡을 들어보면 거의 could가 안 들릴 정도예요. Could be 하면은 너무 늦어요. <laughs> 빨리빨리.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Tomorrow. 처음으로 내 목소리를 예쁘게 뽐내주는 부분 tomorrow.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가사를 생각하면서 부르다가 tomorrow 뒤에 sorrow 나올 건데요. 그거를 미리 생각하시면서 tomorrow에서 예쁜 내 목소리 색깔은 보여주시고 나머지는 가사 전달 위주로 가볼게요. 다시 한번 불러봅시다. 처음부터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 One, two, there's a place in your heart, and I know that it is love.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상큼하게 tomorrow, 아주 밝은 미래 잘 끝내셨죠? 그 다음에 똑같은 멜로디가 한 번 더 나오네요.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In this place, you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Tomorrow, sorrow. 되게 예쁘게 라임 맞췄죠? And if you, 만약에 당신이 really try, 정말로 노력하고 시도해 본다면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그렇게 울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를 알게 될 거예요. 그렇게 세상이 어둡지만은 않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In this place. 그리고 그곳은요. You'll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거기에는 아픔도 슬픔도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깨닫게 될 거예요. 너무 희망적인 메시지가 또 나오죠, 여기서는. 앞에 하고 마찬가지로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할 때 need가 약간 박자가 길면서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우리 그림 같은 것도 보면은 잘 그리시는 화가의 작품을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딱 포인트 하나 주는 거로 인해서 그림이 되게 완성도가 있잖아요. 디자인도 똑같은 것 같은데 전문가가 하면 이렇게 색깔 하나 딱 줬는데 그 포인트로 작품이 달라지게 느껴지는 것처럼 여기서도 그냥 need to cry 하지 마시고 되게 중요한 need to cry잖아요. 두 번째 부분 한번 천천히 따라 불러볼까요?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In this place, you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그 다음에 there are, 여기 너무 좋죠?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죠? 뭔가가 하나를 꺾어주면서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 There are 굉장히 그 결론을 딱 지어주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랑의 공간, 그거를 조금 더 키워가고 여러분들이 잘 찾아낼 수 있다면 아마 슬픔도 아픔도 없을 거예요. There are ways to get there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little space, make a better place. 요거는 space, place를 일부러 좀 다른 단어로 표현해 준 것 같아요. 똑같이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make a little space, 작은 공간을 만드세요. Make a better place, 더 나은 곳을 만들어 보세요. 그 앞에 there are ways to get there, 여기가 되게 중요한 단어, 또 가사가 여기가 중요해요. 또 음악적으로도 there are 한번 정리를 해주고 다른 세계 Ways to get there. 그곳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거기에 어떻게 도착할 수 있냐면요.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충분히 care해 준다면 for the living. 그 살아있는 것들, 생명을 소중히 여겨주고 우리가 잘 이렇게 관리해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준다면 또 그곳에 갈 수 있어요. 도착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요. Make a little space. 아주 조그맣게 장소를 작지만 만들어 보세요. Make a better place. 아주 작은 사랑의 행동부터. 여러분들이 이기연TV를 함께 해주시는 거, 이 노래를 또 부르시면서 조금이라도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 사랑의 댓글을 남겨주시는 거, <laughs> 좋은 노래를 다른 사람에게 또 전달하면서 함께 이렇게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가져봅시다 얘기하는 그런 시도 자체가 다 이 세상을 heal the world 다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큰 게 아니고 아주 작은 것부터 우리 한번 이 노래를 부르면서 실천해 보도록 합시다. Heal the world. 두 번째 아주 부분 제일 중요한, 치료해봐요. 이 세상을 함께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봐요. 아픈 곳 또 상처난 곳이 있다면 좀 우리가 그거를 아물게 해줘봐요. 그 노래가 나오기 이전에 방금 조금 아까 부르셨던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해서 한 번만 더 부르고 넘어갈게요. There are ways to get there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little space, make a better place. 되셨죠? 근데 두 개 다 가사도 다르고 음악적으로도 make a little space 자신 있게 make a better place. 작지만 아주 단단하고 소신 있게 두 번째 make a better place 하실 때는요, 내주시면 좋고, 아주 좀 이렇게 쫙 펼쳐진 느낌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heal the world 펼쳐주시고 make it a better place. 요게 대비되게 레가토 스타카토는 아니지만 단단다란딴 통통 튀게 요게 대비되면 굉장히 재밌고 듣기도 좋죠. Heal the world를 모든 세상 내가 혼자 다 치료할 거야 하고 과장하다 보면 너무 Heal the world 너무 트로트나 타령처럼 하시면 안 되고요. 꺾기 창법은 아직 빼지 마시고 Heal the world world까지 움직임 없이 그냥 크게 쫙 뽑아주시고 Make it a better place 여기는 조금 통통 튀게 해보고 그 다음에요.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entire human race, 인류 전체를 위한, 모든 종족들을 위한, 그리고 for you and for me and 너와 당신과 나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봐요. 좀 썩어가는 세상을 조금 치료해 봅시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가장 이 노래에서는 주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읽어볼까요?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그 다음 또 나오네요. 이제 그 다음 there are 한번 또 걸어줬죠. 긴장감 있게. 왜 그러냐면 분위기가 드라마틱하게 There are people dying. 여기 웃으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그곳에는 아직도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그렇지만 생명을 소중히 간직하고 우리가 그들을 care해 준다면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당신과 나를 위한 그 장소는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 세상이 살기 좋은 곳으로 노력하면 만들 수 있어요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데 이 노래를 들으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마이클 잭슨이 물론 아주 천재적인 아티스트잖아요. 곡도 잘 만들고 노래도 진짜 잘하고 춤도 정말, 저는 뭐 클래식을 전공한 사람이지만 춤을 보면 진짜 저런 게 아트인가? 예, 여겨질 정도로 <laughs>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췄던 아주 훌륭한 아티스트인데 참 이 노래는 또 진정성 있게 잘 불러줬기 때문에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많은 그 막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그런 것, 기교 막 테크닉이 나온 게 아니지만 가사 하나로 또 진정성 있는 그의 메시지로 참 빛을 발하는 그런 노래거든요. 여러분 한번 지금 후렴 부분 한번 불러볼까요? 방금 했던 부분. Heal the world부터 한번 가볼게요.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완전히 분위기 바꿔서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너무 좋은 곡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결해서 불러보는 영상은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 반주에 맞춰서 한번 노래도 불러보시고 정말 우리가 있는 곳에서 작은 place를 만들어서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Heal the World 함께 다음 시간에 불러봅시다. 올라가 볼게요. 다 같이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Race.